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유튜버 나는 콜렉터입니다. 혹시 요즘 주변에 자격증에 대해 관심이 많아졌고 특히 시설관리 분야는 더욱 부쩍 늘었다는 거 느끼셨나요? 몇 년 전부터 나이 들면 시설관리나 해야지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예전에는 시설관리라고 하면 흔히 은퇴 후 진입하는 분야라는 인식이 강했죠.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이 분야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바로 X세대의 퇴직 시기가 있습니다. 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일 년에 약 백만 명씩 태어났던 천구백육십오 년 이후 태어난 X세대가 대거 퇴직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 안정적인 제이의 직업을 찾는 분들이 많아졌고 그중 하나로 시설관리가 떠오른 거죠. 실제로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 정보처리기사, 소방설비기사, 전기기사, 에너지관리기사 등 시설관리 분야의 대표 자격증들의 응시자 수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응시자 수가 늘어난다는 건 그만큼 자격증 취득자도 많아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정보처리기사는 이천이십 년 응시자 수가 사만 삼천이백칠십구 명에서 육만 육천백육십구 명으로 사 년 사이에 오십삼 퍼센트가 증가하였고, 전기기사의 경우 편차의 차이가 있지만 이천십팔 년에 약 사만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육만 명까지 오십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또한 소방설비기사의 경우 기계 전기 합쳐서 연만 오천 명이 증가하여 약 사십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선임 시행 중인 기계 분야의 경우는 증가율이 더 가팔라서 두 배 이상의 증가를 보였습니다. 또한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현상이 올해가 끝이 아니라 시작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부동산 가격을 올려놨던 X세대들이 퇴직을 맞이하면서 안정적인 수입을 추구하는 한편 노후를 위해서 주택 downsizing과 저소비를 지향하는데 이것은 경제 성장에도 커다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시설관리 분야가 월급은 적지만 경쟁은 덜한 블루오션처럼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레드오션으로 바뀌는 것은 시간 문제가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 자격증만 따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예전에는 전기기사 하나만 있어도 취업이 수월했지만 이제는 기본이 되고 있습니다. 소방설비기사, 에너지관리기사, 정보처리기사 등 다수의 자격증을 보유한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자격증 몇 개 취득했다고 또는 내가 경력이 많다고 해서 시설관리 전문가로 인정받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단순히 나이 먹어서 갈 데가 없어서 시설관리를 선택한다면 이 험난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어려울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경쟁률이 높아진다고 해서 마냥 포기할 수는 없겠죠. 저는 여러분께 지금 당장 경쟁력을 높일 것을 권고합니다. 첫째, 다수의 자격증 취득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둘째, 다양한 실무 경험과 꾸준한 자기개발은 매우 중요합니다. 명심하세요. 시설관리는 더 이상 취직이 쉬운 분야가 아닙니다. 하지만 철저히 준비하고 노력한다면 충분히 여러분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의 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만의 명확한 목표와 전략을 가지고 각자의 분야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시설관리 분야의 냉혹한 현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미래를 설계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나는 콜렉터였습니다.